안녕하세요. 윈도우 쓰다 보면 버벅거리거나 끊길 때가 있습니다. 이거를 렉이나 프리징이라고도 하죠. 요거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같이 봅시다. 일단 세 가지 방법을 쓰셔야 됩니다. 첫 번째, 윈도우 키 플러스 I입니다. 키보드 왼쪽에 보시면 윈도우 키 이렇게 생긴 키가 있습니다. 요거 플러스 I를 눌러볼까요? 누르면 이렇게 되죠. 여기서 개인정보 보이시죠? 요거 클릭합니다. 그 다음에 피드백 및 진단, 여기서요. 저는 피드백 안 한다고 했죠. 요거 누르시면 보통 자동으로 되어 있을 겁니다. 요거를 안함으로 고쳐주세요. 됐죠? 내 컴퓨터에 문제가 있을 때 윈도우에 피드백 한다는 그런 내용이죠. 여기 자주 하면 끊길 수 있다. 그래서 요거를 안함으로 고쳤습니다. 두 번째 해야 될 거는 윈도우 키 플러스 X입니다. X 누르면 윈도우 파워쉘 관리자 나옵니다. 요걸 클릭할까요? 자, 여기서 해야 될 거는 SFC 띄우고 슬래시 SCANNOW입니다. 엔터 치볼까요? 어쩌고저쩌고 시간이 소요된다고 합니다. 시간이 좀 걸립니다. 요걸 끝내고요. 다음 해야 될 일은 ccleaner 받는 겁니다. 자, 요것도 제가 준비해 놨거든요. ccleaner 구글에 검색하면 고장났습니다. 안되죠? 이럴 때는 어떻게 되는가? download.com이라고 쳐볼까요? 외국 유명한 다운로드 사이트입니다. 여기서 ccleaner 검색해 봅시다. 엔터 치면 ccleaner 자유 무료 나오죠. 클릭. 여기서 다운로드 지금 다운이 됩니다. 클릭해서 설치하세요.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은 간단합니다. 상태 확인 있죠. 다음, 다음, 다음. 이렇게 PC 상태를 확인하고 상태가 좋지 않다 하죠. 그러면 해결하기 끝났습니다. 그 다음 registry 문제 검색 할 거예요. 자, 다 됐습니다. 선택한 문제 수정 클릭하면 여기 나오거든요. 백업을 하십시오. 혹시 모르니까요. 예, 그냥 저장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선택한 모든 문제 수정 클릭하면 끝납니다. 자, 이렇게 해보시고 재부팅 해보세요. 그리고 그 끊김이 발생한지 한번 보십시오. 저는 이 방법으로 영상 편집할 때 끊기는 걸 해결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십시오. 끝.